한류 열풍을 제일 잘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 사는 분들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외국에서 몇 년 이상을 살아봤지만 요즘처럼 K-팝, 한류 드라마, 뷰티 등에 열광하는 모습을 지금껏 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일본의 한류 열풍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일본의 넷플릭스 1위부터 10위까지 한국 드라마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가장 잘 실감하는 건 역시나 일본 배우들이겠죠. 일본의 인기 배우인 사토 타케루는 콘텐츠 강국이었던 일본이 왜 한국처럼 못 만드냐, 한국을 이젠 배워야 할 신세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일본 넷플릭스 이용자는 우리보다 한 수 아래로 봤던 한국에 굴욕당하고 있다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일본인들은 한국에서는 4%의 시청률로 비교적 저조한 성적을 보였던 39이라는 드라마의 제작 발표회까지 찾아가며 열정적으로 한류를 즐기고 있죠. 물론 과거에도 겨울연가를 통해 한류 붐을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주로 한류를 소비하던 세대가 중년층이었고 젊은 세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최근 일본의 MZ세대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무려 64%가 한국을 좋아한고 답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역시 한국 드라마뿐만 아니라 블랙핑크, BTS를 좋아하는 사람들, 한국이라고 하면 그냥 멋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현재 일본의 10대, 20대는 장기적 불황 속에서 태어난 일명 사토리 득도세대입니다. 거기에 일본의 문화 콘텐츠는 몇 년간 자가복제 시스템 속에서 발전 없이 비슷한 내용들을 찍어내고 있죠. 그렇다 보니 일본인들의 주된 정서는 무기력함이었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나타난 한류는 한 줄기 빛과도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한국 드라마를 보며 한국에 오고 싶고 심지어는 한국인이 되고 싶다라고 말하는 일본인들까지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한국인이 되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첫 관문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한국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다 보면 자막 없이도 그 나라의 언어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싶다는 욕구가 들기도 하고 K-팝을 들으며 그 가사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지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한국의 인기가 높아졌으니 당연히 그렇지 않을까 하는 추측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실제 수치로도 증명되고 있는데요. 일본 문부과학성 조사에 따르면 677개 일본 대학 중 342개 학교에서 1만 명 이상이 한국어 과목을 이수했다고 합니다. 또한 2022년 5월 NHK 어학교재의 매출 순위를 보면 4위, 8위, 12위가 한글 공부와 관련된 교재였다고 하죠. 일본인 사이에서 한글 공부가 인기라는 사실이 너무나 흥미로운데요. 게다가 온갖 유행이 모인다는 SNS에서는 일본인들의 한글 사용을 빈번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MZ세대의 일본인들은 꿀잼, 심쿵, 멘붕처럼 한글 은어를 사용하기도 하고 크크나 흐흐처럼 웃음소리를 표현한 자음까지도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일본어와 한글을 섞어 쓰는 한본어까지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한본어는 한국어 발음과 일본어를 섞어서 쓰는 방식인데요. 우리나라의 감사를 가타카나로 표기한 가무사와 일본어로 한다는 뜻의 스루를 합쳐 가무사스루라는 신조어를 만드는 문화가 그 예시입니다. 거기에 덧붙여 혼또라는 말 대신 사용되는 진차소레나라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말의 진짜를 일본어로 표기한 진차라는 말과 그건 그렇지, 맞아 라는 뜻의 표현인 소레나를 합쳐 부르는 것이죠. 과거 한본어라고 하면 닌겐노 유리와 튼튼데스네처럼 한국에서 일본어를 사용하는 형태를 뜻하는 말이었는데요. 지금은 반대로 일본에서 한국어를 혼합해 사용하는 걸 뜻한다니 두 나라의 달라진 위상이 너무나 흥미롭습니다. 게다가 과거 한국에서 쓰는 한본어는 일명 오타쿠나 중2병을 희화화할 때 자주 쓰는 표현이었는데요. 이와 달리 일본에서는 한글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유행에 민감하고 세련되었다는 느낌을 준다는 것도 차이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일본인들의 한글 사랑은 다 이유가 있던 것이었습니다. 한글의 우수성은 매우 유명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것은 바로 모바일이나 타자로 글을 쓸 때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많은 현대 인류는 스마트폰 없이는 숨을 쉴 수 없게 되었는데요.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띄어쓰기가 없다는 특징 때문에 문장 하나가 길어진다면 읽는 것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받침도 없다 보니 단어 하나를 표현하더라도 글자가 많이 길어지게 되죠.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어의 표기법 중 하나인 가타카나를 쓰려면 히라가나를 먼저 쓰고 변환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이었죠. 물론 가타카나 문자를 바로 입력하는 방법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가타카나 키보드를 외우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주 쓰는 가타카나 문자와 한자는 바로바로 뜨지만 조금이라도 자주 안 쓰는 글자면 저 밑까지 찾으러 내려가야 하죠. 하지만 한글은 어떻던가요? 그냥 이런 변환 과정 없이 영어처럼 키보드에 써있는 대로 치기만 하면 됩니다. 이에 몇몇 일본 학자들은 한글에 푹 빠져 그 우수성에 대해 극찬하기도 하는데요. 일본 학자 노마 히데키는 30살이라는 나이에 도쿄외국어대 조선어학과에 입학했습니다. 그는 아직 한국어를 잘 모르는 일본어권 독자들을 위해 한글의 우수성을 다룬 한글의 탄생이라는 책을 편찬하기도 했는데요. 한글은 전율 넘치는 지적혁명입니다. 인류 전체의 귀중한 자산입니다. 천년 한자의 역사에서 한글이 탄생했다는 건 지적혁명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못하겠지만 당시엔 태어날 때부터 100% 한자를 기초로 한 개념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산을 말하면 산이란 한자가 머리에 떠오를 수밖에 없는 시대였습니다. 한자를 떠나선 개념화가 불가능했습니다. 지 자체가 한자였습니다. 훈민정음은 이 모든 것을 자음과 모음으로 해체했죠. 지의 최소 단위까지 해체해 새로운 문자를 만들므로써 지의 근간을 바꾼 것입니다. 라고 그 우수성에 대해 침을 튀며 말했죠. 한국인들은 한글에 너무 익숙해 가끔 그 소중함을 잊기도 하는데요. 가끔은 외국인들에게서 한국인보다 더 한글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이제는 일본에서는 아예 한국인들의 생활 모습을 동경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팬데믹 시국에 발생한 문화인 도안놀이가 그 예시인데요. 도안놀이는 한국풍이라는 뜻으로 일본 여성들이 한국형 패션과 메이크업을 한 채 한국 음식을 차려놓고 한국으로 여행 간 듯한 분위기에서 파티를 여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서 한국 드라마의 장면을 흉내내기도 하고 한국말을 섞어가며 대화하기도 하는데요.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따라 부르거나 가수의 사진을 들고 함께 사진을 남기기도 했죠. 그리고 팬데믹이 끝나자 수많은 일본인들은 한국에 오기 위한 관광 비자 신청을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섰다고 하죠. 그리고 여건이 안 돼 한국을 오지 못하는 일본인들은 한국 과자와 라면을 대량으로 구입하거나 한국 식재료를 구입해 라볶이나 양념치킨, 소떡소떡 등 한국의 유명한 음식들을 만들어 먹으며 즐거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 네티즌은 미용실에 가기 전 인스타그램에 한국풍 헤어를 검색해보고 간다거나 젊은 층이 모인 시부야, 신바시 등등의 거리에는 한국식 뚱카롱 가게나 한국 음료나 라면 등을 판매하는 가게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야말로 한국이 일본의 유행을 이끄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글과 한국의 분위기를 소비하는 것이 하나의 놀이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에 굉장한 자부심과 자랑스러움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한때는 혐한 논란까지 빈번하게 있었던 일본에서 한국의 인기가 이렇게나 높은 것이 신기하게 느껴지는데요. 역시 그만큼 문화의 힘이 크다는 것이 확실하게 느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앞으로도 한류가 더욱 급부상하여 전 세계를 아울러 큰 인기를 끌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